자, 여러분, 지난 4월 24일 날 봉판 한 장씩을 가지고 분봉을 띄워놨어요. 그리고 일주일 지나고 변성왕대 띄워놓은 거를 다 띄고 5월 1일 날 요거를 이제 왕대를 갖다 삽입을 했어요. 왕대 삽입했는데 오늘 5월 15일 이제 내검을 해봅니다. 한번 왕이 태어났는지 제대로 성공이 됐는지. 원래는 숯벌도 상당히 많이 길러놨고요. 성공이 됐는지 한번 볼게요. 첫 내검을 이제 왕이 태어났는지 해보는 겁니다. 5월 1일 날 저희가 한 70여 통을 했고요. 여기 왕안 넣어놓은 거 나왔죠? 예, 왕안 넣어놓은 거 나왔나 확인하고요. 자, 어이구, 여기 보세요. 왕이 뭐 장수말벌만 하네. 와, 교미 갔다 왔죠? 몸도 아주, 야, 얘들은 뭐 해병대 갔다 온 것 같아요. 빵빵하네요. 아주 탄탄해, 탄탄해, 여기. 예, 아주 좋아요. 예, 아이고, 고마워. 자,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먹이 확인하고요. 이런 거는 먹이 확인하고, 예, 이렇게 그대로 아직은 세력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놔두면 됩니다. 이제 산란이 나가겠죠. 바로 산란 나갑니다, 얘들은. 예, 지금 날짜별 보면은 산란이 나가야 되는 그런 날짜입니다. 5월 15일이나 됐으니까 첫 내검입니다. 요렇게 봉판을 한 장 띄워 놓고요. 그 다음에 먹이를 이렇게 고체 사료로 줬어요. 그리고 예비장 하나 넣어주고 요거 올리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변성왕대 다 띄고 5월 1일 날 넣은 거, 왕대 삽입한 거 지금 이제 이렇게 성공됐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렇게 성공이 되고 아주 잘 됐네요.